세상의 이야기를 그리는 그린나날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작품은 SF 작가 아이작 아시모프의 마지막 단편집 골드에 나오는 단편 오류 불허입니다. 1990년에 쓰여진 소설이니 이 점을 감안하고 보셨으면 합니다. 이 이야기는 작가 이바노프가 그동안 잘 쓰던 타자기에 불편함을 느끼고 생애 처음으로 최신 문물인 개인용 컴퓨터를 마련하여 써보는 사용기를 일기로 쓰는 내용입니다. 사소한 고장으로 작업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싫어서 자가 수정 기능이 있는 컴퓨터를 골랐습니다. 부속이 하나 잘못되더라도 이 기기는 하던 일을 계속하면서 고장난 부품을 테스트하고 가능하면 스스로 고치고 불가능하면 상황을 보고하는 컴퓨터라고 하네요. 한 달 정도 사용해본 후 사용법을 터득한 작가는 장편 소설을 쓰다가 신기한 현상을 발견합니다. 바로 자동으로 철자를 수정해주는 기능을 발견한 것이죠. 요즘은 너무 당연한 기능이긴 한데 1990년대에 쓰여지다 보니 이 기능도 신기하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작가라는 직업 특성상 신조어도 많이 쓰고 단어를 표준어만 쓰는 게 아닌지라 꽤 귀찮았나 봅니다. 그래서 제조사 대표를 불러다 물어보니 신조어나 쓰고 싶은 단어를 다시 한번 더 입력하면 컴퓨터가 알아듣고 다음번엔 틀렸다고 표시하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자가 수정 기능이라더니 부품만 고치는 게 아니라 내장된 사전도 스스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모델이라고 합니다. 작가가 산 모델이 최신형이라 자기네들도 다 알지 못한다고 문제가 있으면 연락해달라고 하네요. 참고로 연구원들은 이 기계를 사용자의 오류를 참지 못한다고 해서 오류 불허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한 달 넘게 작가는 컴퓨터에게 올바른 철자를 계속 수정해줬고 새로운 단어를 계속 타이핑해야만 했습니다. 결국 컴퓨터는 진짜 오자와 실수로 인한 오자를 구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정말 희한한 일이 일어났는데 작가가 오자를 다시 타이핑하는 것을 기다리지 않고 기계 혼자서 자동적으로 문장을 고쳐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작가는 다시 제조사에 전화해봅니다. 제조사가 말하길 자기네 쪽 전문가와 그 기계에 대해 의논을 해보니 사용자가 정말로 쓰려는 단어가 무엇인지 사용자의 글 내부에서 실마리를 얻어내는 기능이 있을지도 모른다더군요. 사용자가 타이핑하는 동안 컴퓨터는 사용자의 문체를 터득하고 자가수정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흡수하는 모양이라고 대답합니다. 작가는 컴퓨터가 자기 문체를 스스로 배운다는 것이 기분 나쁘긴 하지만 편해진 것은 틀림없었습니다. 페이지마다 일일이 훑어보며 교정을 볼 필요가 없는 것이었죠. 며칠 더 써보니 컴퓨터는 작가 특유의 철자법과 띄어쓰기, 단어의 순서 등을 전부 대신 교정보는 법을 터득한 것 같았습니다. 거기다 아예 컴퓨터로 틀린 문법을 쓴다는 사실 자체가 불가능해졌습니다. 너무 기분 나빴지만 그만큼 편리해진 것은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몇 주 동안 써보니 작업이 너무 순조롭게 진전되어서 이제는 작가는 꽤 괜찮은 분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작가는 창작을 하고 기계는 수정을 하는 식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저녁, 기계가 작동을 아예 거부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이 키, 저 키 두들겨대도 전혀 들어 먹질 않았습니다. 전원도 들어와 있고 뭔가 잘못 누른 것 같지도 않았는데 완전 먹통이 되었습니다. 제조사는 고장나도 5년에 한 번이라고 했는데 벌써 고장난 것 같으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제 컴퓨터로 글 쓰는 것이 익숙해졌는데 다시 타자기 시절로 돌아가야 한다니 끔찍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멘붕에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도 안 켜지면 창문 밖으로 던져버리겠다는 마음으로 컴퓨터를 살펴봅니다. 작가의 마음을 알아챈 것처럼 컴퓨터는 갑자기 작동을 시작했습니다. 저절로 딱 켜지고 작가는 키 하나도 건드리지 않았는데 빠른 속도로 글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화면에 다음과 같은 문장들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오류 불허, 아브람 이바노프. 난 그저 바라볼 뿐이었다. 컴퓨터가 자기를 주제로 삼은 내 일기를 대신 쓰고 있었다. 내가 지금까지 썼던 것처럼 말이다. 거기다 훨씬 더 잘 쓰고 있었다. 15분 만에 글은 완성됐고 5분 후에 종이 위에 인쇄되어 나왔다. 일기를 다 쓰자마자 내가 쓰던 소설의 마지막 페이지가 스크린에 나타나더니 단어들이 저절로 생겨나기 시작했다. 컴퓨터는 내 방식의 글 쓰는 법을 배운 게 틀림없다. 꼭 내가 썼을 법한 글을 말이다. 다만 훨씬 더 잘 쓴다는 점이 다를 뿐이다. 멋지군. 더 이상 일할 필요가 없어진 것이다. 컴퓨터는 내 이름으로, 내 문체로 훨씬 더 근사한 글을 써낼 테니까 나는 그저 구경만 하면서 내 작품이 놀랍게 발전했다고 떠들어대는 비평가들의 리뷰나 주워보고 인세가 쏟아져 들어오는 걸 챙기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뭐, 거기까지는 그런 대로 좋다. 하지만 나는 괜히 미국에서 최고로 다작하는 작가가 된 것이 아니다. 글쓰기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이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은 그것뿐이다. 그런데 이제 내 컴퓨터가 글쓰기를 대신해주게 되었으니 남은 평생 동안 난 뭘 하면서 살아야 할까?